친구들 안녕! 오늘은 구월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올리브영 추천템과 따끈따끈한 신상 뷰티템을 활용해 체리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그동안에 뭔가 체리, 스트로베리 같은 느낌은 겨쿨분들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우리 라이트톤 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꿀조합으로 아주 낭낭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그럼 먼저 스킨케어를 하기에 앞서 대왕 스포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친구들 기억하세요. 바로 내일 밤 구월 일일 저녁 여섯 시 수분천재 에스네이처와 올영라이브를 함께 하거든요. 후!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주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찐템들만 꽉꽉 모아서 아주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다들 꼭 늦지 않게 달려와 주시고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미스트. 이 아이는 광고템은 아니지만 저의 반려템이거든요. <laughs> 공병 보이시죠? 제가 내돈내산 해가면서 재구매 해가면서 매일 뿌리고 있을 정도로 집안 곳곳에 정말 손이 닿는 데면은 다 하나씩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한 번 더. 이것도 공병이 탄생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요번 기회에 아주 혜택이 빵빵하니까 쟁여놓을 예정인데요. 계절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수분 충전은 필수인 거 아시죠? 다른 미스트와는 정말 차원이 다르거든요. 꼭 득템하셔서 저처럼 수분 충전 해보시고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 요 아이로는 가볍게 매끈 속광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딱 수분 세럼의 정석 같은 이런 제형이어가지고 오돌토돌 요철이 매끈해지는 정말 데일리로 쓰기 좋은 화잘먹 세럼이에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그럼 본격적으로 올영 세일에 쟁여야 하는 찐템인데요. 제가 삼 년 넘게 이 아이 때문에 너무 사랑한 나머지 모든 수분크림 광고를 쭉 거절할 만큼 애정한 템이었잖아요. 근데 올해 들어가지고 피부 장벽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갑작스럽게 피부 타입이 바뀌기도 했고 살짝 다른 수분크림 써볼까? 환생 한번 해봐! <laughs> 유목민처럼. 그래서 여기저기 막 기웃거리기도 했는데요. 물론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수분크림이기는 하지만 특히 여름철에는 스쿠알란이 찐이더라고요. <laughs> 결국 환승은 네네 실패하셨을게요. 네네. 정말 얘를 딱 이렇게 써보면은 수분감이 리얼로 팡 터지면서 수분 충전이 쫙 되면서 강력하게 수분이 착 밀착되는 느낌? 근데 또 마무리감은 깔끔 촉촉 매끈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모공이라든지 피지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그게 역시나 싹 해결되는 느낌이었다. 그리고 지겨우시겠지만 괜히 공병을 이만큼이나 비운 게 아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발굴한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보습감 있는, 무게감 있는 제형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들어서면서 특히나 양 조절이라든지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정말 수부지에게 찰떡인, 듬뿍 발라줘도 리얼 수분감만 쫙 충전이 되는 이런 수분크림은 진짜 스쿠알란이 유일한 것 같아요.
리얼 수분 천재 크림이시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사담이지만 우리 친구들도 저처럼 오래 쓴 제품이 조금 질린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잠시 멈춰주고 다른 제품으로 이제 써보고 돌아와 보세요. 그러면 저처럼 두 번 다시는 한눈 못 팔걸요. <laughs> 그래서 여름에 모공 피지로 이제 무너진 피부를 되돌리기 좋은, 또 다가올 가을에는 속건조까지 싹 순삭으로 해결시켜주는 수분 보습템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얘는 사계절 템이니까 쟁여두시고요. 그럼 마지막은 에스네이처 아쿠아스쿠알란 판테놀 아이크림인데요. 우리 수분 천재 에스네이처가 정말 미친 신상템을 출시를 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수분꿀템으로도 보여드렸는데 요거 진짜 미쳤어요, 친구들. 아니 대표님께서 가격 설정을 하실 때 <laughs> 잘못하셨나 싶을 정도로 요 템은요, 에스네이처의 대형 실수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로 백화점에 입점하셔야 되실게요. <laughs> 그동안에 제가 아이크림을 쓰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눈가주의라 그런지 양 조절을 잘 못하게 되면은 시야가 뿌얘진다거나 뭔가 기름지게 느껴지는, 그리고 좁쌀이라든지 비립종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이크림은 안 되나 보다, 그냥 눈가주름 생길 팔자인가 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스쿠알란 판테놀 아이크림은요, 부드러운 발림감에 촉촉 쫀쫀하거든요. 그래서 눈가가 탱글탱글 탄력이 차오르는 느낌이에요. 수분 충전이 쫙 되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콩콩콩콩콩 이렇게 딱 제가 바르고 싶은 부위에 탱글하게 잡혀있는 거 느껴지시죠? 쫙 쫀쫀하게 밀착이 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를 또도도독 이렇게 두드려가면서 흡수를 시켜주시잖아요. 이렇게. 어, 지금 어, 친구들 보이세요? 어, 지금 요 느낌? 요 위로 수분 보습막이 싹 씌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내가 바르고 싶은 부위에 딱 바를 수가 있고 양 조절 이런 거 전혀 어렵지 않고, 아이크림 바르다 보면은 기름져가지고 막 눈에 들어갈 때도 있거든요. 얘는 그럴 위험이 진짜 일도 없어요. 진짜 딱 제가 필요한 부위에만 촉촉해지는 느낌이라서 데일리로 쓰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는 요쪽 있죠. 여기가 항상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양 조절을 못하다가 항상 시야가 뿌얘지고 막 그랬는데 얘는 이렇게, 아니 어, 진짜 너무 신기하죠? 딱 탱글하게 올라가 있는데 얘를 두두둑 두들기면은 바로 이렇게 수분 보습막이 진짜 싹 씌워져. 그리고 이 예쁜 광 보이세요, 친구들? 이렇게? 진짜 건조하고 주름져 있는 눈가 있죠? 그게 완전 촉촉 탱탱 뽀샷이 환해지는 게 느껴지고요. 칙칙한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진짜 데일리로 꼭 케어해보세요. 스페셜 케어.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필요한 부위에 사용해 주실 수도 있고요. 요 이름이 또 Full Face Balm이잖아요. 그래서 얼굴 전체에 발라도 답답하지 않고 주름이 있는 어디든 탄력감 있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요것은 저만의 꿀팁인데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있잖아요. 저도 항상 쿠션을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이렇게 코 옆에 꼭 끼임이 생기고 건조해지고 아주 깍짝 갈라지고 몽글몽글 끼이고 난리가 나는데 얘를 완전 소량 요 정도 콕 사용해 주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매트 쿠션을 발라도 끼임이 생기지 않고 진짜 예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 치트키템 어려운 거 쓸 필요 없어요. 눈가 관리도 하면서 요걸로 <laughs> 팔자주름, 코옆 끼임, 우리 지속력까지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기름지지 않기 때문에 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있죠. 듬뿍듬뿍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촉촉 쫀쫀한데 딱 얘를 펴바르고 흡수가 되기 시작하면은 와우. 아니 진짜 이게 너무 신기해. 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에스네이처가 그 수분은 팡팡 터지는 걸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근데 또 제품 카테고리에 따라서 그 제형감이 어떻게 시작이 돼... 지금 딱 흡수시키니까 완전 촉촉해졌어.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가성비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 안에 스쿠알란의 판테놀에 아주 좋은 성분이라는 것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만 원대다? 어떻게 안 사? 당장 쓸어 담아! <laughs> 진짜 얘 쓰고 안 쓰고 스킨케어 질이 달라지니까요. 퀄리티가 연령대 상관없이 누구나 구매하셔가지고 데일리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사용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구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올영 라이브에서는요. 후니언픽 최애템 스쿠알란 수분크림부터 판테놀 아이크림, 스쿠알란 미스트, 스쿠알란 세럼까지 모두 파격적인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내일 밤 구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꼭 달려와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꼭 써보시고 많은 후기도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쿠션은 더샘 스킨 퍼펙션 글루타치온 토닝 쿠션, 클리오 길커버 파운웨어 쿠션 사용해볼게요. 이번 올영 세일 땐 쟁여야 되는 쿠션 이 종인데요. 하반기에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이, 삼 개월 동안 제가 열다섯... 아, 그만해 진짜 자랑 그만해. 샤넬이가 그만하래요. 많은 쿠션들을 제치고 제가 픽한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먼저 더샘부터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또도도도. 두 쿠션이 어떻게 다른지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 이 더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가장 반했던 포인트가, 저는 쿠션을 선택할 때 제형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만큼 컬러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더샘 하면은 뭔가 그동안에 뭔가 커버력, 강력한 커버 <laughs> 요거여서 그런지 조금 내추럴하고 지금 요런 컬러보다는 조금 더 옐로우 베이스의 아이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진짜 작정하고 우리 화사하게 가볼 거야. 글루타치온 고성분까지 넣었으니까 진짜 세상 화사하실게요. 그게 강력하게 느껴진달까? 그리고 아직은 덥긴 하지만 그래도 선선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녁에는. 그리고 이제 슬슬 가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계절이. 얘는 가을 겨울철에 더욱 빛을 발할 거예요. 지금도 물론 너무나도 좋지만 아 진짜 이 퍼프가 매끈한데 또 퐁실퐁실해가지고 이 쿠션을 너무 많이 푹 찍을 필요 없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적은 양으로도 편안하게 밀착감 있게 올릴 수 있어요. 코 옆에는 완전 가볍게만. 그리고 이 쿠션은 지금 이렇게 화면상으로도 물론 예쁘지만 자연광이랑 맞닿았을 때 훨씬 더 시너지를 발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여기가 안 바른 쪽, 바른 쪽 깔끔하죠. 그리고 컬러감이 진짜 예쁘죠. 화사하게 톤업이 탁 되는 느낌 이렇게. 근데 이게 원래 내 피부 같지 않아요? 이렇게 목이랑 이어주는 것도 더 자연스럽지 않아요? 여기 뭐야? 뭐야? 꺼져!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다음은 클리오 쿠션 쓸게요. 지금 촬영하는 요 일자 기준으로도 <laughs> 이 쿠션이 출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후기를 저는 아직 듣지 못했는데요. 어떤 후기를 들려주실까? 근데 색상 약간 다를 거예요. 그쵸? 약간 차이가 있죠. 더샘이 이번에 조금 더 바닐라코스럽다고 해야 될까? 뽀얀 느낌으로 출시가 됐고 클리오 같은 경우는 화사하게 출시는 됐지만 조금 더 뉴트럴한 느낌인데 제가 그래서 컬러를 선택할 때 얘는 무조건 십구 호를 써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십구 호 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클리오가 그동안 냈던 컬러감들이랑 비교하면은 엄청 트렌디해졌어요. 그쵸? 그리고 이 쿠션도 스미듯이 차차차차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가볍게 올라가거든요. 뭔가 제가 삼, 사 년 전? 사, 오 년 전에 생각했던 그 클리오 이미지랑 완전 바뀐 것 같아. 근데 엄청 예쁘죠, 컬러 둘 다. 아, 나는 진짜. 그리고 얘는 확실히 세미매트 쿠션이다 보니까 이 더샘보다는 지속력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더샘은 이 촉촉한 결광이 이 은은한 광채 있죠. 이 풍성한 이 느낌이 조금 예쁘게 유지가 되는 느낌이라면 여기는 딱 처음 발랐던 그 느낌이 딱 픽스되는 느낌? 그래서 커버력이 더 높기도 하니까 색조 메이크업이라든지 좀 더 풀매하고 싶다 그런 날에는 여기 클리오 쿠션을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오늘 좀 간단하게 립이라든지 아니면 좀 깔끔한 피부 표현에 집중해가지고 포인트를 줘가지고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면은 더샘을 쓴다든지 이렇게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여기가 더샘, 여기가 클리오. 어, 저는 근데 왜 평소에 쓸 때 요 아이가 조금 더 whitish하다고 느꼈죠? 근데 피부에서 나는 광채는 여기가 조금 더, 어, 아니야, 훨씬 풍성하다. 그쵸? 이런 느낌. 여기는 이렇게 스킨케어 광채만 싹 올라오는 정도고 지금 조명들이 있어서 이 정도 광채가 있는 거지 조명을 가리면 광이 거의 없기는 해요. 보송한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습니다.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커버 핏 컨실러 십구 페어 요거를 갖고 와서 살짝만 커버를 해줄게요. 근데 얘 더 밝은 컬러가 있었나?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친구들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얘는 딱 사용할 영역에 한번 콕콕 한 다음에 바로 해주셔야 돼요. 나 또 까먹을 뻔했어. 픽싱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발랐다. <laughs> 얘는 덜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친구들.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제가 십구를 썼으니까 얘는 조금 더 화사한 걸 사야겠다. 얼굴 밝히는 용도로 사용을 할 거니까, 그쵸? 그리고 반반 지금 메이크업을 하는 만큼 피부가 많이 차이 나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양쪽 다. 오늘 해가 진짜 없다. 그래서 지금 이쪽이 상대적으로 어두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가 추가로 손목 발색 촬영해가지고 두 컬러 차이도 보여드릴게요. 아마 영상으로는 아까 들어갔겠죠? <laughs> 아 근데 피부 진짜 마음에 든다 오늘. 그리고 이십일 호 갖고 와가지고 여기 조금만 레이저 제모 또 하러 가야 돼. <laughs> 귀찮아. 그리고 컬러그램 가지고 와서 콧대.
이 뉴트럴 컬러가 그냥 휘뚜루마뚜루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컬러그램 요즘 근데 약간 떡상하는 느낌 아니에요? 그동안에도 가성비 색조 느낌으로는 많이들 인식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뭔가 조금 핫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리뉴얼하면서. 틴트 리뉴얼이 진짜 한몫한 것 같아. 쉐딩으로 눈썹 컬러 한번 채울게요. 이거는 정교할 필요 없이 그냥 쓱쓱쓱쓱. 그 다음에 내 사랑 칩베 갖고 와서 조금 더 여리여리한 컬러가 하나 더 출시가 됐으면 좋겠어. 근데 얘가 발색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끝에가 조금 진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페리페라 베이지 애쉬로 가볍게. 그리고 지금 <laughs> 탈색을 너무 밝게 해놔가지고 조만간에 애쉬로 한 번 더 염색을 하려고요, 눈썹. 톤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럼 오늘의 아이 팔레트는 짜란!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팔레트 오 호 체리바이브인데요. 사실 체리 팔레트 같은 경우는 보통 겨쿨 타겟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뭔가 여쿨분들이 도전하기 좋은 체리랄까요? 근데 요거 올리브영에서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좀 섞어서 얘는 지그재그에서 단독 런칭을 했거든요, 지금. 올리브영 입점도 하려나? 어우, 근데 이거 겨쿨분들이 이거 뭐야? 여쿨 라이트 톤이 써야겠는데 라고 말씀 주셨는데 제가 또 라이트 톤이잖아요? 근데 제가 쓰니까 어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쿨이 써도 예쁜 팔레트는 분명하지만 얘는 메이크업 기술이 조금 필요하시겠다. 발색감이 이렇게 지금 베이스를 깔아줬는데도 불그스름한 느낌이 싹 올라오는데요. 그냥 보기에는 그냥 음영 베이스 같잖아요. 전혀 아니실게요. 체리 느낌이 낭낭하실게요. 오, 벌써부터 이렇게 붉은기가, 오, 언더도 들어가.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일 번, 이 번을 섞었잖아요. 요 이 번이 붉은기 느낌을 준 것 같아. 그 다음에 전 여기 펄을 얘를 좀 갖고 와서 여기 앞에 있죠. 먼저 한번 이렇게 깔아주는 거야. 이 붉은 느낌을 이렇게. 헉! 어머 어머! 도화살이야 뭐야. 진짜 라떼는 도화살 메이크업 완전 유행이었는데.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펄 가지고 오. 어? 나 너무 예쁜데? 네 번째 펄 이거 와, 이런 어, 이런 어 이런 이런 느낌 완전 진짜 라이트다. 오, 그냥 외색이랑 완전 다르네. 진짜 약간 펄만 들어가는 느낌인데요? 어우, 이런 내 스타일이야. 얘는 약간 애교살에다가 포인트로 토도도독 올려줘도 되겠다. 약간 글리터처럼 이렇게. 얘 때문에 약간 겨쿨분들은 조금 블링 블링하고 입자 있는 걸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울 수 있겠다. 근데 나는 여쿨이니까 굉장히 와. 그리고 얘를 딱 바르면요, 깔려있는 컬러가 없이 조금 맑게 올라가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음영을 쌓아놨던 느낌 위에다가 조금 whitish하게, 그러니까 whitish라기보다는 투명하게, 투명도 있게 올라가니까 조금 더 메이크업 자체가 맑아 보이는데요?
어! 아! 그리고 옆에 있는 컬러, 옆에 있는 거 완전 라벤더다. 이거 봐. 이거 여쿨 팔레트가 맞네? <laughs> 처음에 뭐야? 리오나. 얘는 음영을 조금 과감하게 깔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친구들. 펄을 사용하실 거면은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막 펄 맛집이다? 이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 뭔가 우리가 체리 팔레트에서 기대하는 그런 펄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여기는 조금 쿨한 느낌이 들어가는데 뒤쪽 이 펄 같은 여기는 약간 웜한데요, 조금? 그래서 메이크업 자체가 막 쿨하지 않아. 그 격cool, 체리! 이런 느낌 절대 아니. 그리고 저는 여기 있는 두 가지 뒤에 컬러를 좀 갖고 와서 애교살을 해줄 건데요. 두 번째 컬러랑 살짝 섞어가면서 퍼뜨려 줄게요. 와, 근데 이거는 친구들 써봐야겠다. <laughs> 느낌이 완전 다르네. 이렇게 앞쪽을 조금 더 터주고 뒤쪽도 이렇게 쳐줄게요. 근데 나 너무 웃기다 지금. <laughs> 나 왜 마스카라 안 했지? 항상 제가 하는 그 순서가 있는데 오늘 그 순서에 벗어났네. 조금 더 일자로 어우, 해주고 속눈썹 먼저 해줄게요. 오늘 빛을 발하겠다. 삐아 로즈핏 가져와서. 어머, 속눈썹 빠졌어. 아까브라. 그리고 이거 속눈썹 할 때요, 친구들. 속눈썹이 얇은 분들은 속눈썹을 바깥으로 갈수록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얘가 무거워서 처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쓱 이렇게 빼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눈 크기가 달라지잖아. 이러니까 <laughs> 마스카라부터 해야 되는 거야. 컬러그램 팔 호 모찌. 그리고 전 여기 애교살 주름이 여기가 살짝 이렇게 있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영역 설정을 앞에서부터 이어주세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더 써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제 눈에서 발림이 싹 잘 되는 느낌은 아니다. 애교살은 데이지크 십, 십일 섞을게요. 역시 이렇게는 해야 돼. 그리고 얘로 살짝 펴줄게요. 그 다음에 전 다시 여기 네 번째, 다섯 번째 펄을 좀 갖고 와서 다섯 번째가 조금 더 애교살이 적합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훌렁한 브러쉬보다는 좀 더 단단한 브러쉬를 갖고 와서 애교살 해줄게요. 그 다음 더샘 하이라이터 베이비 베리빔 얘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 눈 앞머리하고 앞을 싹 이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애교살을 살짝 가운데 쪽에 화려하게. 삐아 쿨 디테일 콧대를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브러쉬를 이용해서 풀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컬러 살짝 갖고 와서 두른 코 모양 디테일 한 번 더 잡아주고 오버스럽지 않게 한번 두두둑 이렇게. 그리고 데이지크 핑크 크리스탈 이걸로 포인트 살짝만 넣어줄게요. 딱 눈의 센터에만.
가볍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손등에 살짝 덜어가지고 글리터 펼쳐서 여기 한 번만 또도도독 해줄게요. 제가 생각한 느낌이 블링 블링하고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조금 더 팔잔치를 해줄게요. 화려하게. 그리고 쉐딩으로 여기 조금. 근데 오늘 하이라이터 영역을 살짝 오버했어요. <laughs> 브러쉬 선정에 중요하다! 이제 립 펜슬을 해줄 건데요. 클리오에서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요거를 제가 써볼게요. 이번 신상 컬러로 저는 코지 누드. 어머, 안 되겠다. 뭔가 오늘 룩이랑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헤이즐넛 taupe거든요? 입술 컬러를 가려주긴 하는데 오, 근데 많이 뮤트하다. <laughs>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공동 개발하고 있는 이 립 펜슬로 조금만 더 베이스 느낌 나게 만들어줄게요. 뭔가 클리오 이번 립 펜슬은 이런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laughs> 차분하고 가을가을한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에 어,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저 요거 써보고 싶어요. Muted Mauve. 이렇게 입술 라인 따줄 때 좋을 것 같은? 그쵸? 여쿨스러운 느낌이 있죠? 제가 요즘 립 쉐이퍼로 해주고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조금 더 숙련도가 필요하겠다. 오케이. 음, 이렇게 일 차로 깔아줬고 클리오 요번에 신상 틴트 네 컬러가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뭔가 팝한 느낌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확실히 에프더블유 신상이긴 하다. 저는 약간 진짜 가을가을스럽다. <laughs> 전 요거 허니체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메이크업 룩에는 뭔가 팡 레드, 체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입술에서는 조금 더 채도 있게 올라온다. 지금 요 컬러거든요? 근데 차분하네. 처음 딱 바를 때만 채도 있어 보이고 얘를 퍼뜨리면 차분해진다. 아, 그리고 이 그, 아, 크리스탈 틴트 이 발림감 너무 좋아. 이 오일리한 느낌. 음, 오, 예쁘다. 괜찮아. 오, 나쁘지 않았어. 네 가지 컬러. 예쁘다. 그리고 오히려 아이 메이크업이 딱 지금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요? 이렇게. 오, 착색은 요 정도. <laughs> 개인적으로 지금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가 마음에 안 들어. 인중 좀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전 요거 프로스티우 쉘 요거 갖고 와서 진주알 콕 박아줄게요. 근데 얘 눈 앞머리에 얘로 할걸. 그럼 훨씬 더 시원해. 아, 그만 앞으로 가자. 그럼 훨씬 더 시원해 보였을 것 같은데 뭔 느낌인지 알겠죠? 얘 겨울에 딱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시린 느낌 나면서 차가운 느낌 한 방울 싹 낼 수 있을 것 같아. 얘 컬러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음, 더샘 이번에 하이라이터 진짜 잘 만들었다. 이렇게. 오, 화면에서 진짜 화면빨을 너무 잘 받아. 그럼 마지막은 디어에이 봉봉 글로우 치크. 저는 뭔가 피오니 봉봉이 오늘 딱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여쿨스럽게 이 라일락 봉봉을 친구가 추천을 해주더, 오! 해주더라고요. 오! 얘를 써볼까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컬러감이 막 들어가 있는 하이라이터, 아니 블러셔가 <laughs> 당황했어. 아니구나. 그냥 이렇게 광감이, 어우. 어, 제가 생각한 느낌보다는 훨씬 더 투명도 있게 올라가는데요? 어, 여기는 조금 더 컬러감 있게 올라갔다. 얘는 근데 피부 화장이 진짜 중요하겠다. 이 피부 화장 깨끗하게 안 깔려있으면 광채 이렇게 올라왔을 때 더 얼룩덜룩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얘는 베이스를 어떻게 깔았냐가 진짜 관건일 것 같은? 근데 또 지금 같은 여름철보다는 다가올 가을 겨울에 쓰기 좋지 않을까. 베이스가 딱히 벗겨지진 않는데 어쨌든 지금 리퀴드를 바로 콕콕 찍다 보니까 커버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얘는 좀 더 제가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요즘 추천드렸던 게 어바웃톤의 컨실러 블러셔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건 어느 정도 커버력도 있고, 근데 얘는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라서 당황스러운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막 이거 꽂혔다 이거는 아니다. 조금 아쉬워서 전 여기 팔레트에 또 치크가 있거든요. 얘로 이렇게 일 차로 올려준 다음에, 근데 얘는 체리 팔레트라기보다는 조금 딸기스럽다. 디어에이 블러셔랑 좀 연결을 지어볼게요. 그쵸? 약간 스트로베리 메이크업 느낌이 더 나지 않아요? 체리보단? 전체적으로 광이 조금 나는 느낌이어서 아 막 제가 엄청 선호하는 그만해! <laughs> 룩은 아니야! 더샘 말고 요 클리오를 갖고 와가지고 조금 더 마무리를 해줄게요. 커버력도 올리면서 이 광을 조금 없애고 싶어. 그리고 한 번 더 가볍게 묻힌 다음에 여기 코 아래도 해줄게요. 감싸가지고 이 불그스름한 느낌을, 저는 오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채도감 있게 하고 싶었는데 허니체리 한 번만 더. 얘를 너무 많이 퍼뜨리지 말기. 채도를 잘 유지해주기. <laughs> 어퓨 톤업 벨벳 갖고 와서 마지막으로 광만 조금 없애줄게요. 지금 조금 질척이는 상태라 뭉침이 있을 수도 있어서 톤업 벨벳으로 안 예쁜 광들만. 그럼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음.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스타일링을 모두 마치고 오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스타일링을 모두 마치고 왔는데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전체적으로 헤어랑 의상을 딱 완성하고 보니까 진짜 여쿨분들이 할 수 있는 도화살? 체리? 스트로베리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붉은기가 들어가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라이트하면서 근데 또 포인트는 들어가면서 특히 이 립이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다시 더 발라볼까요? 이렇게 진짜 라이트 라이트 하면서 우리 봄웜분들이나 여클분들이 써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런 치크 같은 경우도 제가 조금 포인트로 더 넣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밸런스 좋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붉은기가 들어간 느낌으로 완성을 하면은 실제로는 조금 제 퍼컬이랑 연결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정도의 붉은 느낌은 진짜 앞으로도 잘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립 메이크업 진짜 피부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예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템들 중에서 마음에 드셨던 템들이 있다면 올영 세일 끝나기 전에 꼭 득템해보시고요. 바로 내일 밤 구월 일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에 함께하는 올영 라이브에서는 수분천재 에스네이처와 정말 다양한 혜택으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가니까요. 다들 꼭 늦지 않게 달려오셔서 저와 함께 잔뜩 득템해보시고 쟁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